6인용 같이 부수기. 흰색 건물을 모두 제거 시 승리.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뭐야 이거 자원 왜 이래 이거. 자원 존나 많은데? 야 이거 한 곳을 다같이 집중적으로 뚫었어야 됐다. 드론 아프다. 아, 나 죽어. 야 뭐야 3초 부활? 야 이거 한쪽을 집중적으로 다 가가지고 뚫었어야 됐어 이거. <laughs> 그냥 막 깨가지고 드론들 존나 많네. 뭐야 너 울트라 뚫었냐? 딴 놈들은 뽑히는데 시간이 하루 종일 걸리는데 캐논은 바로바로 지어져가지고 캐논이 좋구만. 야 울트라 존나 세. 야 뭐야 다 ladder 값인데? 다 정규 값이야 이거. 다크가 제일 좋아 보이는데? 다크 템플라가 좋아 보이는데? 일단 깡딜이 제일 세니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리버를 써도 되고. 아 씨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야 무려 부활이 데스값이야. 야 캐리어 왜 써? 아니 커세어도 있네. 야 캐리어 계속 뽑아가지고 커세어 뭐 땡기는 용으로 하던지. 야 다크 뽑아 다크. 다크를 뽑아 다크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크 리버. 야 우리는 커세어 없냐? 캐리어를 왜 뽑아 이거. 캐리어 체력이 높아도 뽑을 이유가 없어. 울트라 존나 튼튼해가지고. 무조건 깡딜 높은 거 써야 돼. 리버나 다크. 다크가 없네. 마컨 너클은 왜 있는 거야 이거. 야 다크 없으니 리버 써야겠네.
이걸 한 다크도 없으니까 리버 데미지 한 50 정도로 까놨을 것 같았는데 그대로네. 야, 그리고 딜업 있다. 딜업. 공방업이랑 파워업이랑 다 있나 본데? 다 있네. 공방, 파워업 다 돌려. 아이 미친 울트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연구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울트라 미쳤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아, 울트라 좋다 쎄. 암호가 10에 데미지가 800이야 미친. 스카우트 데미지 1.
필요합니다.
상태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야, 이거 히드라도 정상이 아닌데? 히드라는 데미지가 1이긴 하다마는
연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내 할루바 좀 봐라. 야, 이거 플레이어 다 죽으면은 울트라가 계속 우리 죽여가지고 못 깨는 거 아니냐? 스폰 킬 오지게 당해가지고. 일단 살아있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래야 어그로를 먹고 딴 놈들이 딴 기지를 구축하던 어쩌던 해가지고. 아니 이거 근데 자원 무한에, 아 이거 그냥 사실상 시간 무조건 갈아 넣어야 되는 맵이잖아. 이거 뭐 존나 세고 그런 유닛들이 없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시간 갈아 넣어야 돼 이거. 한 20분 30분 이렇게 시간을 존나게 갈아 넣어야지만 깰 수 있는 구조인데 적을 잡을 수 있는 유닛이 없어가지고 이게 뒤지면 건물도 다 터져가지고 probe도 병신인데 인구라도 좀 그냥 200을 주던지.
아니 이게 적 스펙이 너무 높아. 제대로 딜을 박을 수 있는 게 리버뿐인데 뭐 얘네는 어떻게 나와 있으니 잡는다 쳐도 이런 데 들어가 있는 것도 언제 잡고 있냐 이거. 마린도 봐. 마린 스펙 미쳤어. 아니 다크라도 있으면은 그냥 존나 뽑아가지고 어택 당이라도 할 텐데 이거. 제대로 딜을 더할 수 있는 게 리버밖에 없어가지고. 야, 그리고 다 죽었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부활 센터뷰 하지마. 파워업 했네. 아씨, 그만. 너무 간맵이고. 너무 간맵이야. 너무 간맵이야. 야, 체력 존나 많아가지고 뒤지지도 않아 이거. 파워업을 눌렀는데도 죽질 않아. 아니 부활의 센터뷰는 또 왜 있어가지고 이거 관전도 못해. 안전지대에 가있는 거 아니면은. 아니 캐논이랑 pylon reaver 많은 거 냅둬놓고 왜 나한테 꼽혀 이거. 일꾼 먼저 꼽히네 이게. 왜지? 정말 알 수가 없고. 미네랄 같은 것도 없어가지고. <laughs> 채팅하는 거 보소. 아, 죽었을 때 건물 왜 다 없어지는 거야. 뒤질 때마다 이렇게 인구 눌리고 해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리버 말고는 제대로 딜할 유닛이 없는 게 너무 크다, 야. 아, 또 왜 죽었어? 아, 진짜 건물 왜 터치는 거야 대체. 아, 진짜. 아니, 씨야, probe라도 좀 튼튼하게 하던지. 아, 무시하네 진짜. 아니면은 부활의 센터비라도 없어가지고 그냥 가만히 손 놔두고 관철이라도 할 수 있게 하던지. 뒤졌을 때 건물이 안 없어지던지. 아니면 고테크 유닛이 있어가지고 이 미친놈들 이거 좀 쉽게 잡을 수 있게 하던지. 아우. 자, 무시무시한 맵이구만. 아니, 울트라는 왜 자꾸 probe의 suicide가 꼽히냐 이거. 메커니즘이 있나? 애초에 다크를 못 뽑아. 이거 캐논 같은 거 박은 다음에 유도해가지고 잡아야 돼. 공중 유닛 뽑아가지고. 일단 여기는 맨 마지막에 깨야 되고. 야, 이거 corsair 다 잡아가지고 공중 쓸 수 있으면은 이런 거 건물만 깨가지고 나중에 마린 안 잡고 게임 끝낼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아, 언제 울트라 나왔어. 아, 건물 왜 터져 진짜. 야, 그리고 corsair trigger 안 되네 이거. 무조건 리버밖에 쓸 게 없잖아 이러면. 진짜 맵을 뭐 이렇게 만들었냐 이거. 피드백이 없고 다크칸이 없는 게 아니라 애초에 다크 자체가 없어.
아, 이거 뒤졌을 때 건물이라도 안 없어지면은 모르겠는데 건물 없어져가지고 매번 건물 짓다가 뒤져. 악순환의 반복이야 이거. 아니 커세어는 이거 트리거로 계속 소환되는데 공중 어떻게 쓰냐 이거. 다 커세어 나오는 거 봐. 예, 반갑습니다. 아니 이거 커세어 젠 돼가지고 이 공중 절대 못 써 이거. 이런 건물 데미지 1씩 넣어가지고 건물 테러도 못해 커세어 때문에. 계속 나와가지고 그냥 삥 날 때까지 뽑아 제끼잖아. 오버하지마. 이거 커세어 잡으면 또 커세어 나올걸? 아칸 뽑아가지고 잡아야겠는데? 너무 많아가지고. 아비터 있나? 근데 뽑아도 이거 커세어 때문에. 아비터도 또 체력이 1일 거 아니야. 1 맞고요. 야, 그래도 갈색이 어떻게 리버로 하고 있어가지고 진행이 되기는 하는 것 같다. 갈색은 probe 어딨냐? 뭐야? 야, 뭐냐? 개쩌는데? 야, 어겠냐? <laughs> 야, 어겠냐? 야, 개쩌는데 이거? 야, 빠르기도 존나 빨라. 아닌가? 속도는 똑같나? <laughs> 존나 빠른 것 같은데? 야, 어겠냐?
<laughs> 야, 오케이냐 이거. 야, 무시무시한데? 오케이 너 씨발. 야, 갈색만 진행하고 우리는 그냥 다 삽질하고 있네 이거. 특정 지형에서만 되는 그런 건가? 한 칸짜리 저런 이동 불가 지형에서. 저 서플라이나 깨자. 서플라이 두 개랑 이렇게 남았으니까. 쏘지 마세요. 연구팀 직원입니다. 일단 승리 조건이 건물 깨기니까. 아, 진짜 개똥맵. 이런 거를 이제 공중유닛 써가지고 깨고 해야 되는데 허세하네 그냥. 야, 12시만 깨면 된다. 여기서 공중유닛을 존나 뽑으면은 어떻게 되지 않을까? 여기서 커세어를 다 치우고. 아, 테크 타야 되네.
공중 체력이 1이라서 의미가 없어 이거. 공중 체력이 1이라 그냥 커세어를 다 잡아야 돼. 하나도 있으면 안 돼. 아 진짜 뒤졌을 때 건물 터지는 거. 아유 씨. 말을 말자 씨. 지금 뭐 말한다고 바뀌는 것도 아니고. 커세어 할로 해도 이게 의미가 없다니까? 방 3업을 해도 커세어한테 맞아 뒤지지. 받는 피해가 2배인데. 야 그리고 깼네. 이거 뭐 우리는 그냥 노가리 까면서 삽질하고 갈색이 다 했다. 갈색이 혼자 진행 다 했어. GG.